어어어어어어어어?
어, 기절. 아, 여기로 오면 들키는데?
<clears throat> 나이스.
뭐냐?
써마 죽었고.
음, 하나 더 있어.
어, 귀여운 소리? 뭐야? 계속 있을 것 같은데?
블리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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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앗.
음, 그냥 보고 있어.
아, 야, 같이 심장 쫄려. 어, 어. 왜 존나 수줍게 보고 있다, 너.
<laughs>
뭐가 그리 즐겁니?
저 잘했쥬.
<laughs> 아,
<laughs> 진짜 <laughs> 존나 빠네.
누워 계세요. 저 수술 들어갑니다. 어, 이거 없네? 아, 미라 다운?
와우.
한 명 다운이야, 한 명 다운이야. 아니네? 미라 살아남. 미라 다운. Last one 어디냐? 나갔네?
와, 조심해.
뭘. 이미 올라왔구나. 글라즈 있네? 타워로 간다. 들어왔어. Yellow ping 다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one ping. Red ping 아이큐. 화장실로 들어왔어. 화장실로 들어왔어.
와우. 나갔어.
아, 저거.
응?
버그인가?
버그인가?
블리츠 버그인가? 내가 없는데?
뭔 Y야. 네가 찾아면 됐구만.
대체 블리츠한테 무슨 일이? 이 층에 가? 엘라 엘라 애가 어디서 보고 있던? <laughs> 욕하는데.
새끼 한국인네.
Oh shit. 바로 신고.
지랄 노래.
쟤 저거 못 알아듣는 것 같아. 엘라 사이트 복귀는.
폭이잖아. 깔 준비해. 응?
이게
응?
응?
뭐야?
저 새끼 해킹당한 줄 알고 저런 거 아니야?
쟤 본인이 해킹 당했는데?
저기 있다.
내가 해킹당했다.
왼쪽에 폭 가야겠다. 정면이야.
제대로 droning 해도 될 듯. 너 드론 하나 있다.
어, 시간 많이 남았다.
저기 있네.
어.
음. 돌아서 가자. 나이스.
나이스.
그래, 네가 가서 죽어라.
아, 나 planting.
<laughs> 이 디젤 바로 쏘는 거 봐.
저, 그 앞에. 에이, 미친.
저거 나 쏜다?
저 도라이 아니야.
저, 살해당할 거야. <laughs>
반갑다.
반갑다.
엄마야.
반갑구만. 우리 발로란트 하시러?
반갑다.
발로란트 하자.
안녕.
어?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응?
랭해야 돼, 친구랑.
가자, A 가자.
랭 세 판에서 세 판 다 이겼다고.
야,
몹시 기분이 좋습니다.
어머나.
아니 소바는 대체 뭐라는 거야? 시야를 좀 밝혀봐.
이건 또 무슨 참신한 쌉소리일까?
사십
<laughs> 이건 또 무슨 의문의 일 승 하면 돼?
안 돼, 안 돼.
총이라도 지키고 가자.
호호.
돈이라도 아끼고 갈라 했어, 넌.
다른 사람한테 존나 시비 털고 다닌 다음에 이기면 돼?
아니 소바가 진짜 힐활용을 하네.
호.
그게 뚫은 거냐? 확 그래라. 그냥 들어간 거지.
쟤 다른 데 갔으면서 뭐라는 거야?
으악.
아 소바 진짜. 길막 개쩔어. 안 보여 시야. 아, 나 혼자 다닐래. 안 되겠어.
거기 있어.
아이씨, 계단에 있네.
Ten seconds.
절로 저기서 보고 있네.
Five seconds remaining.
레,
피 없어. 쟤 피 두 대 빼갔어.
레식할 사람.
나이스.
얘들아, 레식할래?
엥.
네, 탱 같이 레식은 해달라는데 숭.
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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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스
어, 다운 다운. 오케이, 윈스 다운. 오케이, 나만 윈스 다운. 왜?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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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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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스.
상훈 너가 먼저 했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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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덤벼?
어, 왜, 왜, 왜?
<laughs> 다음 주에 우리 집 올래?
왜?
왜?
갑자기 명철이가
하고 있어. 어, 하고 있구나.
어.
갈게 이지랄 해가지고
그래.
아, 그래?
생각해보니까 다음 주에 넷마블 끝나서.
초대했어.
아, 그래? 아, 야, 그럼 가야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하긴.
뭐지? 뭐지 이건?
고라니야.
물 좀 퍼와야지.
네, 돌리고 있어. 아직까지
고라니야.
까비.
고라니야 들어와.
우리 carry machine 상훈이 왔어.
그 셰리프슨.
아니 큐도 큐도 못
고라니야 들어와.
기다려봐, 하고 있어.
어 그래?
셰리프 써요.
메뉴 선수.
상훈이 오면 나도 왠지 뭔가 셰리프 쓰고 싶어지더라.
이게 감염 약간 그게 있다니까. 감염.
아니다 너
아니 역병처럼.
뭐야, 알리바이 뛰는 거야. 내가 죽었어.
야 고라니야 방 삼 번에 들어가 있다 여기.
알리바이 뭐해?